정부가 에너지 효율이 낮은 노후 냉장고, 에어컨, 세탁기, 건조기를 고효율 기기로 교체하는 소상공인에게 구입비의 최대 사십 퍼센트를 지원합니다. 산업통상자원부는 오는 십칠일부터 한국전력의 지원 사업 홈페이지를 통해 소상공인 고효율 기기 지원 사업 참여 신청을 받는다고 밝혔습니다. 지원 대상 제품은 에너지 소비효율 일 등급 냉난방기, 냉장고, 세탁기, 건조기 등 네 개 품목으로 사업장에 새로 설치할 경우 구입비의 사십 퍼센트를 품목별 한도 내에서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지원금을 받기 위해서는 소상공인 확인서와 사업자 등록증 등 필수 서류를 준비해 신청하면 됩니다. 지원 한도는 작년과 올해를 합산해 적용되므로 작년에 일부 지원을 받은 경우 올해 남은 금액만큼 추가 지원이 가능합니다. 이와 별도로 식품 매장을 위한 냉장고 문달기 지원 사업도 올해 사십억 원 규모로 시행됩니다. 기존에 문이 없는 개방형 냉장고에 문을 설치하거나 문이 달린 냉장고로 교체할 경우 비용의 사십 퍼센트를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정부의 이번 지원이 소상공인의 경영 부담을 줄이고 에너지 절감에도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지원을 원하는 소상공인은 한국전력 지원 사업 홈페이지를 통해 신청하면 됩니다.